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치실 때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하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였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 여러 동네를 다니시던 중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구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당시에는 얼굴이나 피부의 여러 부분을 일그러지게 만드는 병을 모두 나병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런 질병은 당시 의술로는 치유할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형벌로 여겼고 오직 하나님께서만 치유해 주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레위기 율법에 의하면 나병에 걸린 환자들은 부정한 자들이었기 때문에 공동체에서 완전하게 격리되어야 했습니다. 만약 나병 환자에게 사람들이 다가올 경우에 나병 환자는 큰 소리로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외쳐서 사람들이 자신에게 다가오지 못하도록 해야 했습니다. 부정한 나병 환자와 접촉하게 되면 그 사람도 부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사람이 많은 곳으로 나와왔다는 것은 목숨을 걸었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사람들에게 돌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예수님께 나와왔지만 제발 고쳐달라고 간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말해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치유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고 목숨을 걸고 주님을 의지하는 위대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으나 그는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주여라고 부르는 것은 단순히 예의상 높이는 말이 아니라 말 그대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메시아로 고백하는 표현입니다. 게다가 그는 자신에 대한 처분을 주님 손에 온전히 맡기고 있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찾아왔으니 내가 원하는 소원을 꼭 이루어달라 매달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 자신의 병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지만, 그래서 주님 앞에 목숨을 걸고 찾아왔지만 나를 고쳐주실지 마실지는 주님의 뜻에 달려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의 이러한 고백은 가난한 마음에서 나오는 참으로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나병 환자가 얼마나 진실하고 바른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 장면 속에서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어떤 자세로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분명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주님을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달라고 매달릴 때가 많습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외치지만 주님의 주님 되심, 주님의 주권은 믿지 않고 그저 주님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 주실 것을 믿거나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게 힘주실 것을 믿는다는 식으로 왜곡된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기도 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주님의 전능하신 능력에 대한 믿음과 더불어 그분의 무한하신 주권에 대한 믿음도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무한하신 능력과 지혜로 그 선하시고 영원하신 뜻을 이루신다는 확고한 믿음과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 나에게 가장 복되고 영광스러운 일이라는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통해 가르쳐 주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는 기도가 우리의 기도의 중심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나의 뜻을 이루어 주시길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길 소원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13절에 보면 이러한 간구를 들으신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는 간구에 맞춰 예수님께서는 깨끗하게 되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나병이 곧 떠나게 됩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는 그냥 말씀으로만 치유하시는 것이 아니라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을 정면으로 뒤집는 놀라운 행위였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정결한 사람이 부정한 사람과 접촉할 때 정결한 사람이 부정함을 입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보여주십니다. 부정함으로 상징되는 이 세상 나라를 흔들고 무너뜨리고 몰아내는 강력한 하나님 나라가 임했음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결하신 예수님께서 부정한 나병 환자를 만지시자 예수님이 부정함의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부정한 자가 정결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저 이 세상의 부정한 것들의 영향을 받지 않기 위해 조심하고 피해 다니며 정결함을 보호하고 지키려는 소극적인 자세로 이 세상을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부정한 세상 속에 들어가 그들을 만지고 껴안아 우리의 정결함을, 우리의 거룩함을 전염시켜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를 통해 이 세상의 부정하고 악한 것들을 몰아내고 회복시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부정함을 정결함으로 변화시키는 복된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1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치유받은 자에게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레위기 14장의 율법에 따라 병에서 치유되었음을 공적으로 확인받고 다시 공동체의 일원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하는 공식적인 절차를 밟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의 육체적인 치유뿐 아니라 공동체에서 분리되어 소외된 삶을 살아가던 그를 공동체의 일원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우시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는 병으로 인한 고통과 슬픔뿐 아니라 공동체에서 단절되고 소외됨으로 말미암는 고통과 슬픔 속에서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 나병은 떠나게 되고 더 나아가 공동체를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 회복된 자는 개인적인 치유와 함께 공동체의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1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더욱 퍼지게 되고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병도 고침을 받고자 모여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몰려드는 사람들에 휩쓸리지 않으시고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의 중심을 잃지 않기 위해 기도의 시간을 중요하게 여기신 것입니다. 우리도 바쁜 일상 속에서 기도의 시간을 통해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침상에 메고 와서 지붕을 뚫고 예수님께 데려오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그곳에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감시하기 위해 와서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을 두 눈으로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무리들이 몰려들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쩔 수 없이 지붕으로 올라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예수님께로 내려보냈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의 집은 주로 흙과 나무 같은 재료로 지어졌기 때문에 평평하게 만들어져 있는 지붕에 올라가 그 지붕을 뜯어낼 수 있었습니다. 집 안에 있던 예수님과 사람들은 떨어지는 흙으로 인해 소동을 겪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모습을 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마음속으로 예수님이 신성모독죄를 짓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에게 죄 용서를 선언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죄 용서를 베풀어 주신다는 선언은 1년에 한 번 성전에서 율법에 정해진 대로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속죄의 제사를 드린 뒤에야 할 수 있는 말이었습니다. 그때에도 대제사장의 권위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자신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 율법에 따라 선언해야 하는 말을 함부로 하고 있을 뿐 아니라 단순히 하나님의 죄 용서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자신이 하나님인 것처럼 용서를 선언하고 있으니 죽어 마땅한 신성모독의 죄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이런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냐고 물어보시는데 죄 사함의 선언은 말만 하면 그만이지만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은 그 즉시 병이 나아 걸어가지 않으면 거짓이 드러나기 때문에 더 어려운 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맥 속에서 보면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일들을 이미 계속 행하셨기 때문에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더 쉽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은 사람이 결코 해서는 안 되는 말이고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 뿐 아니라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분노하게 만들 수도 있는 위험한 말이었기 때문에 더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런 반응이 일어날 것을 뻔히 아시면서도 지금까지 해오신 것처럼 그냥 병을 고쳐주지 않으시고 죄사함을 선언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죄인을 용서할 권한과 능력을 가지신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가 알도록 하기 위해 이 말을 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 용서의 선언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그가 육체의 질병에서 해방되도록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권위 있고 능력 있는 말씀에 따라 중풍병자는 사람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침상을 챙겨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면을 본 모든 사람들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게 됩니다. 모든 이들이 예수님의 이와 같은 말과 행동, 말씀의 권위와 능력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런 죄 용서의 선언은 예수님께서 바로 참된 하나님의 아들, 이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땅에 회복되는 하나님 나라는 속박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자유를 선사하며 무엇보다 죄에 사로잡힌 죄인들을 자유케 하는 나라입니다. 사실 중풍병자는 친구들에 의해 침상에 누운 채로 예수님께 나아왔는데 육체의 질병과 비참함을 해결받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먼저 죄사함을 선포하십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먼저 시급하게 해결해야 할 문제는 우리의 육체의 질병이나 비참함보다 우리의 죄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고통과 슬픔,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은 궁극적으로 죄의 문제로 말미암은 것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장 먼저 해결받아야 할 문제 또한 죄의 문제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현실적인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들을 주님 앞에 아뢰기 전에 먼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깨끗이 씻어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중풍병자는 침대에 누워있는 것밖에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를 이끌고 온 친구들과 그저 누워있기만 했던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죄사함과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이의 손에 이끌려 주님께로 나아왔다고 할지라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비참한 처지로 주님 앞에 엎드려 있을지라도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믿음으로 여겨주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무한한 사랑과 자비를 기억하며 은혜와 회복을 얻기 위해 부지런히 주님 말씀 앞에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